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총각 정한입니다. 오늘은 야외에서 복싱과 킥복싱으로 운동을 좀 해봤는데요. 예, 미친놈처럼 보일까봐 이제 살짝 고민 좀 했습니다. 사람이 안 지나갈 때 운동을 했는데 나중에는 너무 힘들다 보니까 아우 그냥 했습니다. 그냥. 제가 웨이트도 하고 있잖아요. 웨이트는 모든 스포츠의 기본적인 육체 트레이닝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하고 있지만, 복싱과 킥복싱은 이제 이 운동이 이제 스트레스도 풀리고 유산소 운동도 많이 되기 때문에 제가 그런 의미로 좀 많이 합니다. 재미도 있고요. 아무튼 먼저 복싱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엄청 힘드네요. 자, 다음은 킥복싱. 저는 뭐 복싱, 킥복싱 둘 다 좋아합니다. 둘 다 매력이 달라요. 원래 이 운동은 그냥 하는 것보다 스파링을 해야 재미가 있거든요. 물론 다치기도 하지만 스파링을 해야 진짜 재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운동도 재밌으면서 정말 많이 되고요. 자, 아무튼 자, 킥복싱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집에 좀 가보려고 했는데 웨이트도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제 운동시설이 다 문 닫아 가지고, 그래서 그냥 푸시업하고 스쿼트 뭐 그 정도로만 해서 간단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보는 이 스텝은 저번에 한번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그거 뭐 어디에 좋은 운동인지, 아니면 제가 이걸 하고 있으면 막 여자분들이 막 따라해요. 이건 뭔가 싶어가지고. 그래서 또 물어보지는 않대요. 그냥 따라하기만 하대요. 기본적인 그냥 하체 근지구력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이제 허벅지보다는 이제 비복근, 종아리 근육이 이제 좀 자극이 많이 되는 그런 거고, 이제 스텝에 기본적으로 좋고, 격투기 종목은 스텝을 좀 오래 뛰어야 되기 때문에 하체가 이제 근지구력이 좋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는 의미가 크고, 뭐 아무튼 여러 가지 의미로서 그냥 하는 거예요.
가짜 사나이 테스트도 아니고. 운동했습니다. 아우, 오늘 햇빛 세네. 햇빛 세요. 이게 살도 타겠는데. 아, 다행이다. 아유, 빡셔. 목마르네. 드시고 지금. 근데 주먹이 너무 늘어졌다. 주먹이 늘어졌어. 아, 이제 빨리 못 치겠다. 아, 빨리 치는 사람 보면 신기해.
아, 네, 드디어 끝났습니다. 제가 이날 한 4시간 정도 있었어요. 운동은 걷기하고 다 합쳐서 한 2시간 했고요. 나머지는 이제 경치 구경하고 좀 쉬다가 왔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하겠고, 제가 이제 방송을 아무래도 프로 방송인도 아니고 그냥 뭐 취미로서 하는 게 크기 때문에 그다지 뭐 재밌는 방송을 하기에는 좀 이제 한계가 있지만, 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바이바이 하겠습니다.